더 잘해야 했는데 송재림, 부족함에 대한 자책과 사과. 송재림, 그의 이름은 팬들만큼이나 그를 사랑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연기는 물론 작품 속에서 보여준 진지함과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그러나 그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팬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진심 어린 사과의 글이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송재림은 자신이 남긴 글을 통해 그동안 자신이 느낀 부족함과 실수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하며 사과의 마음을 전했다. 이 글은 단순히 한 사람의 사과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그가 연기자로서 인간으로서의 성장과 내면의 고백을 담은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제 그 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송재림이 어떤 마음으로 팬들에게 이 메시지를 남겼는지, 그리고 그가 겪었던 갈등과 자책을 분석해보려 한다. 송재림의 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그가 더 잘해야 했는데라는 문장으로 시작하는 부분이다. 이 말은 그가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엄격한 기준을 두고 살았는지를 보여준다. 송재림은 연기자로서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완벽을 추구했다. 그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 그 부족함을 단순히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깊이 자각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는 그가 늘 자신에게 기대 이상을 요구하며 살았음을 의미한다. 그의 글에서 젊고 미숙한 놈 실수였다는 말로는 쉬이 화가 가라앉지 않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된다는 부분은 송재림이 얼마나 자신의 부족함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그가 느꼈던 자책은 단순한 실수에서 오는 후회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이 더 잘할 수 있었다는 깊은 갈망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는 연기와 인간관계에서 항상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던 현실에 대한 아쉬움이 그의 글 속에서 묻어난다. 그에게 있어 미숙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자아 비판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에 대한 깊은 반성과 더 나은 자신을 향한 갈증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송재림이 남긴 글에서 팬들에게 전하는 사과의 메시지는 그가 가진 책임감과 성실함을 그대로 드러낸다. 그는 부족해서 죄송이라고 반복하며 자신이 충분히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고 고백했다. 많은 연예인들이 팬들에게 사과하는 경우가 있지만 송재림의 사과는 다른 연예인들과는 차별화된 점이 있다. 그의 사과는 단순히 미안하다는 표현을 넘어서 자신이 느낀 아쉬움과 자책을 진심으로 전하는 것이다. 그가 팬들에게 더 잘했어야 하는데라고 말한 순간 그는 단순히 한 사람의 연기자로서의 미흡함을 넘어서 그동안 자신이 충분히 보여주지 못한 마음의 부재를 인정하고 있었다.
이 점에서 송재림의 사과는 단지 피상적인 사과가 아니다. 그것은 자신의 인간적인 부족함을 깨닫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는 다짐이 담긴 메시지였다. 그는 자신이 팬들에게 어떤 실망을 안겨주었는지 잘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려 했다. 그의 진심은 그를 통해 고백된 자책이자 더 나은 모습을 향한 끊임없는 갈망이었으며 그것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송재림의 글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그가 자신의 실수와 부족함을 인정하는 용기를 보여주었다는 점이다. 그는 팬들에게 미숙한 자신을 고백하며 그 부족함을 인정했다. 연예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입장에서 자신의 실수와 부족함을 고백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대중의 평가와 기대가 큰 직업을 가진 그에게는 자신의 약점을 공개하는 것이 큰 부담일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재림은 그 부담을 감수하며 진심으로 팬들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이러한 용기 있는 고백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다. 젊고 미숙한 놈이라는 자아 비판은 그가 얼마나 자신에게 엄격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살아왔는지에 대한 고백이었다. 송재림은 자신의 약점을 숨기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며 더 나은 사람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연기자로서의 성공을 넘어 한 사람으로서도 성장하고자 하는 깊은 마음이었음을 알 수 있다. 송재림이 남긴 더 애쓰고 지내겠습니다라는 말에는 그가 어떤 결단을 내린 순간이 담겨 있다. 이 말은 단순한 다짐이 아니다. 그것은 그가 내면에서 겪었던 고통과 갈등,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고자 했던 끊임없는 열망의 표현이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마다 그가 겪었던 심리적인 압박은 상상 이상이었을 것이다. 그가 가진 완벽을 향한 추구는 단지 외적인 모습이나 연기적인 기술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것은 자신을 향한 끝없는 질문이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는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는 물음이 그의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졌을 것이다. 그는 사과와 함께 더 애쓰겠다고 다짐했다. 이 다짐은 그가 팬들에게 보여줄 모습에 대한 책임감을 넘어 자신을 향한 뜨거운 결심의 표현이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는 그 말 속에는 그가 자신을 얼마나 철저히 돌아보고 개선하고자 했는지를 엿볼 수 있다. 송재림은 단지 연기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한 것이 아니다. 그는 인생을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덧붙이고 쓸데없는 자책을 내려놓으며 미래를 향한 큰 희망을 품었다.
그동안 송재림이 겪었던 부족함은 그에게 큰 고통이었을 것이다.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은 그 자체로 쉽지 않은 일이다. 특히 그가 가진 완벽에 대한 갈망은 그를 더 깊은 자책으로 이끌었을 테다. 하지만 그는 그 부족함을 그대로 품고 가기보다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힘겹게 싸워왔다. 그가 애썼던 만큼 그가 직면했던 현실은 냉혹하고 가혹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그 과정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 매 순간 그가 자신에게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한 흔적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기에 충분했다. 더 애쓰고 지내겠습니다라는 말은 그가 마치 한 사람의 연기자가 아니라 하나의 생명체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드러낸 진심이었다. 송재림은 스스로를 향한 무한한 기대와 갈망 속에서 끊임없이 달려갔고 그 모든 노력은 결국 자신을 위한 것이었으며 동시에 팬들을 향한 깊은 애정의 표현이었다. 그는 부족하다고 느낄 때마다 자신이 얼마나 더 노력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그것을 실천하려 애썼다. 송재림의 다짐은 단순히 과거의 부족함을 깨닫고 후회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의지의 선언이었다. 그가 남긴 글 속에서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은 그가 가진 깊은 성찰과 내면의 성장 욕구를 드러낸 것이다. 그는 단순히 연기에 대한 열정만이 아니라 삶에 대한 깊은 성찰과 진지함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자 했다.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더 나은 사람으로 다가가기 위한 첫걸음이었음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송재림이 남긴 더 애쓰고 지내겠습니다라는 다짐은 그가 지난 날을 돌아보며 겪었던 모든 고통과 갈등을 넘어서 앞으로 다가올 삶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담고 있었다. 그가 지나온 길이 결코 쉽지 않았을지라도 그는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위해, 팬들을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갈망했다. 이 다짐은 송재림의 연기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자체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표현한 것이며 그가 남긴 메시지는 그 무엇보다도 강력하고 진실된 것이었다. 그의 글에서 느껴지는 아쉬움은 그가 그토록 열심히 살아온 과정 속에서 더 잘했어야 했다는 자책이 계속해서 그를 괴롭혔음을 시사한다. 그는 완벽을 추구하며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나왔던 실수와 부족함이 그에게는 크게 다가왔다. 그러나 그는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계속해서 애썼다. 그의 마지막 글은 그가 마주한 아쉬움과 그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다.
송재림이 남긴 글은 단순한 사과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그가 연기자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장하려 했다는 증거였다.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돌아보았다. 그의 글 속에는 단순히 미안함만이 아니라 그가 느낀 내면의 갈등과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애썼던 열정이 담겨있다. 이 글은 송재림의 진심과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이었으며 팬들 또한 그가 남긴 메시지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했다. 그의 사과는 그가 단순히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려는 사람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송재림은 결국 자신을 뛰어넘으려 했고 그 끝에 팬들에게 진정성과 사려 깊은 마음을 전했다. 그의 마지막 글은 그가 남긴 업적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팬들과의 깊은 연결고리를 더욱 단단히 만들어 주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과 그가 남긴 마지막 사과 글은 국내외 언론에서 큰 충격을 주었다. 특히 국제 언론에서는 그의 사망과 글에 대해 예상치 못한 깊은 반응을 보였다. 많은 외신들은 송재림이 단지 한국의 유명 연예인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와 내면의 갈등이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줬다고 평가했다. 송재림의 고백, 한국 연예계의 이면을 들여다보다. 영국의 유명 신문은 송재림의 사망 후 남긴 글을 다루며 그가 겪은 내면의 갈등을 조명했다. 이 매체는 송재림이 자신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완벽에 대한 갈망이 결국 그를 압박했다는 점에 주목했다. 그의 글에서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사과는 단순한 사과를 넘어서 한 사람으로서의 성장과 고백을 담고 있다. 이는 한국 연예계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언급하며 송재림이 극복해야 했던 개인적인 갈등과 그 과정에서의 인간적인 고통을 분석했다. 연기 이상의 진심, 송재림의 마지막 메시지. 미국의 주요 연예 매체는 송재림이 남긴 글을 단순한 사망 소식과는 다른 의미로 다뤘다. 그들은 송재림의 마지막 메시지가 단지 팬들에게 보내는 사과가 아닌 그의 내면에서의 심각한 자기 성찰과 성장을 원하는 의지의 표출이었다고 평가했다. 송재림은 단순히 연기자로서의 부족함을 인정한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사람으로서 얼마나 더 나아가야 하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었다라며 그의 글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덧붙였다. 비판 속에서도 진심을 찾다. 송재림의 고백에 감동받다. 일본의 주요 매체도 송재림의 마지막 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일본 언론은 송재림이 연기자로서뿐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깊은 고뇌와 그를 향한 비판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에 대해 다뤘다. 송재림은 까방이라는 비판적인 커뮤니티에서 두려움을 느끼며 그가 실수와 부족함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개선하려 했는지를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는 그의 진심이 담긴 고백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비판을 넘어서 진심을 전달한 마지막 메시지였다라고 전했다. 국제 언론의 반응은 송재림이 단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서 깊은 인간적인 갈등과 진지한 자기 성찰을 보여줬다는 점에 큰 주목을 했다. 그의 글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간 송재림의 진솔한 모습을 드러내며 연예계의 아이콘으로서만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서 기억되게 했다.